안녕하세요. 홍대 유앤미 원장 고성균입니다. 굉장히 심각한 고민을 안고 계신 한 분 모시고 고민사항 한번 들어보고 어떻게 하면 좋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심각한 고민을 가진 여자. 눈꼬리를 좀 올리고 싶어서 찾아뵙습니다. <laughs> 네.
아, 눈꼬리 말씀하세요. 네.
네. 심각하죠?
눈썹도 같이 좀 올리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눈썹이 다 올려야겠죠?
예. 눈꼬리가 처진, 여기 좀 눈곱도 끼고 막 그러잖아요.
그쵸.
그죠?
이게 소금기처럼 그런 게 좀 있다고 그래야 되나요?
자꾸, 예.
눈물이 굳어서 그렇게 된 건지 눈물이 고여 있어요. 이렇게.
아, 최소한 제가 눈곱을 잘 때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최대한 좀 올려서.
감사합니다.
눈꼬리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아이리쥬란, 그리고 아이덴서티라고 그래서 레이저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시술로서 하는 방법도 있고, 눈꺼풀 꺼진 상태로 봐서는 아무래도 실리프팅 플러스 이제 스킨보톡스라 그래서 여기도 같이 올릴 수 있는데, 심봉사가 눈을 뜨듯이 신기한 기적을 제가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올리게 되면 주기별로 해야 되는 건지.
아, 예.
예, 예.
시술을 하고 나면 보통 6개월에서 1년 정도 저희가 이제 효과가 좋다고 보시면 되고, 1년에 한 번 정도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일 효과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올릴수록 그 다음에 처지는 것들은 덜 처질 수 있게끔 되는 실이니까 뭐 시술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눈꺼풀이 이제 양쪽 처지시니까 여기 라인 쪽에서 제가 올릴 거고요. 이렇게 실을 잡아서 올릴 거고, 눈썹도 같이 이렇게 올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셔야 훨씬 더 이렇게 떠지는 느낌도 있으시고 그러실 거예요. 한 고정실을 또 한쪽으로 해서 올려가지고 양쪽에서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끔 최대한 이렇게 해서 일단 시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술은 여기 눈썹 올리는 거상, 눈썹 거상하고 눈꼬리 올리는 시술은 다 끝났고, 심부볼 쪽이 굉장히 조금 처짐이 좀 두드러져서 이쪽 실을 한 12줄 정도 해서 지금 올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과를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시술 후 주의사항은 한 일주일 정도 사우나라든지 수영장 같은 거 이제 가시면 안 될 것 같고, 흡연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주의하시면 되고, 이제 나이가 드시면은 이제 처짐이 있기 때문에 눈꺼풀이 처지고 눈썹도 같이 처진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개선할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시술이고, 안과라든지 그런 데 가면은 이제 수술을 많이 해야 되는데 간단하게 시술로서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진 보니까요, 처음에 좀 처진 부분이 많았는데 더 올라간 느낌이 들고요. 10년은 뻥이지만 한 3, 4년 더 젊어진 기분이 듭니다. 내일 아침에 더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지금 처음에는 많이 아팠는데 지금 위에서 잡아 당기는 느낌인데요. <laughs> 눈꺼풀이 많이 뭐가 생겼거든요. 그런 게 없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경험이 처음이다 보니까 살이 처지니까 모든 게 다 처진 느낌이 있는데 자신감이 좀 생기는 기분이 딱 드는 것 같습니다. 그냥 자고 일어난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편히 시술 받은 느낌입니다.